여러분 질문할 게 많을 건데, 자, 갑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자주 노트를 정리하는 방법을 알아야 내가 공부한 자기주도학습 노트를 어떻게 정리하는지를 알면 이제 그거를 질문할 수가 있겠지. 그죠? 잘 들으세요. 그래서 얘기했지만 지구상에서 가장 나를 위해 가장 좋은 교재, 자주노트, 그지? 자주노트는 이거야. 내가 모르는 세상의 살면서 모든 영어를 기록하는 것이 자주노트야. 근데 기록만 하면 소용이 없지, 그지? 기록한 걸 어떻게? 모르는 거를 질문을 하고 이 질문한 거를 반복하면 영어 성적은 엄청나게 올라요. 쉽게 생각하면 돼. 내가 노트를 한 달 동안 얼마만큼 썼는지 그리고 질문을 몇 번 했는지는 거의 100% 내 영어 성적하고 비례해. 내가 열심히 아무리 해봐야, 지난번에 알려준 것처럼 아무리 해봐야 내가 질문하지 않고 내가 모르는 걸 알아가지 않으면 성적이 파동쳐. 이렇게. 좀 올랐다가 컨디션 안 좋으면 좀 떨어졌다가 컨디션 좋으면 잘 봤다가 이렇게 된다고. 근데 영어 선생님 내가 얘기했지만 항상 이렇게 올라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올라야 돼. 그래서 내가 오늘 노트를 어떻게 정리하는지 알려줄 테니까 노트는 이제는 갖고 다니겠죠? 다? 다니고 싶겠죠? 자, 다니세요. 갖고 다니세요. 자, 노트가 있으면, 많이 물어본다고. 선생님, 영어 문제 틀리면 다 갖다 잘라 붙여요? 아니에요. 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줄이 거의 있어요, 노트에. 자, 여기다 뭘 적냐면 왼쪽을 줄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는 가장 중요한 게 날짜야. 왜? 매일 해야 돼요. 매일. 영어는 그 옛날에 좀 오래됐는데 이런 책이 한참 베스트셀러 유행한 적이 있어요. 영어 공부 절대로 하지 마라. 크, 얼마나 좋아. 진짜? <laughs> 그래서 엄청 많이 팔렸어요. 근데 그분이 되게 유명한 강사 선생님인데 원래 독어를 전공하신 분이야, 내가 알기로는. 근데 그분의 그 내용이 뭐였냐면 책상에서 앉아서 하는 것만이 영어 공부가 아니다야. 그러니까 어떻게 출퇴근할 때, 학교 왔다 갈 때 할 때, 학원 왔다 갈 때 할 때 그 시간을 이용해라. 그러니까 만약 영어 공부를 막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려고 하지 마라 그런 뜻이야. 책 이름을 잘 지었지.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건 날짜야. 첫 번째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매일 하자. 10분 해도 돼. 그런 경우 있지 않니? 내가 일주일 동안 영어 공부 안 하다가 오랜만에 보면, 오랜만에 뭐 모여서 보면, 아, 꼬불꼬불한 글씨 잘 눈에 안 들어와. 그지? 그러니까 좀 한두 문제 지문 읽으면 그제서야 좀 해석이 좀 되는 느낌이 드는 때가 있다고. 성환아, 그지? 당연해. 왜?
미국에 사는 사람들이, 미국에 태어난 사람들이 머리가 좋아 영어 잘하는 게 아니라 맨날 쓰니까 잘하거든. 그래서 우리가 10분이라도, 10분 너무 좀 심하지, 그지? 30분 정도라도 내가 하루에 지문 딱 하나, 괜찮아. 지문 딱 하나 말해도 충분할 수 있어. 그걸 얼마나 꼼꼼하고 정확하냐가 중요하지, 분량, 뭐, 선생님 보니까 친구가 막, 야자 시간에 막 3시간 동안 책을 한 권 다 풀던데요? 풀라 그래. 걔는 공부하는 거 아니야. 그냥 자기가 아는 거 모르는 거 그냥 확인하고 있는 거야. 공부 절대 안 늘어. 수학은 10만 문제, 만 문제, 10만 문제 풀면 늘지만 영어는 100만 문제 풀어도 잘 안 올라. 왜? 이걸 안 하면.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 안에 이제 여기에다 두 번째 뭘 쓰냐면 교재 이름을 쓰는 거야. 내가 어느 교재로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나온 건지. 그 다음 페이지를 써. 왜? 가끔 그런 애 있어. 노트가 질문했는데 문장이 이상해. 이게 맞아? 맞대. 가서 확인해봐. 잘못 옮긴 거야. 그럴 수 있어, 사람이. 그지? 문장을, 모르는 문장을 노트에 쓰다가 단어를 몇 개 빠뜨린 거지. 그럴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몇 페이지인지 써놔야 돼. 그 다음에 이 안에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여러분이 따로 단어장을 거의 안 갖고 다니는데 내가 모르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단어만 쓰면 안 돼. 단어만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단어가 포함된, 모르는 단어가 포함된 문장을 쓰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단어만 알면 구조는 알 것 같아. 어떤 구조인지 알겠어. 주어 있고 동사 있고 목적어 있고 목적어 뒤에 수식어가 왔어. 알아. 근데 단어를 모르겠어. 그럼 여러분 단어를 갖다가 단어 쓰고 공부한다고 하더라도 그 단어의 뜻을 쓴다고 품사랑 안 돼. 문장을 써야 돼. 그래서 그 문장 안에서 쓰인 그 단어의 품사와 역할과 즉 주어냐 목적어냐 그리고 의미를 확인해야 돼. 정말 중요해. 이 단어가 접두사가 뭐고 접미사가 뭐고 모르더라도 그냥 아, 대충 좋은 뜻인가? 아, 안 좋은 뜻인가 정도까지라도. 그래서 그 문장 안에서 품사가 명사인지 그리고 역할은 목적어인지 보어 주어인지 또 의미는 뭔지를 생각하고 문장을 써야 돼. 문장을. 중요해. 그리고 이 안에는 우리말 쓰는 게 아니야. 노트 안에는. 그냥 그것만 써놓은 거야. 공부했잖아. 근데 나중에 반복해서 볼 때 생각이 안 나면 어떡해? 페이지 썼잖아. 거기 찾아가 다시 외우는 거야. 근데 이 훈련이 아주 여러분이 영어식 사고를 하는 데 있어서 영어의 감각을 깨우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어, 우리말, 영어, 우리말. 이제 앞으로 12월부터 끝나면 여러분 모든 단어 시험 문장으로 나갈 거야. 그동안 단어로 봤더라고. 장부가 그렇게 하라 그랬어. 끝나면 항상 문장으로 보고 그 문장 안에서 이 단어의 뜻을 쓰는 게 단어 시험이 앞으로는 무조건.
문장 쓰고 단어 쓰고 문장 쓰고 단어 쓰면 이거 덮으면 기억 하나도 안 나. 그래서 문장 안에서 생각해야 돼. 느껴야 돼. 이 단어가 똑같은 만들다는 뜻이지만, 만들다는 뜻인데 예를 들어서 build도 짓다 만들다고 make도 만들다고 generate이라는 동사도 만들다야. generate. 근데 그 만들다가 일반적으로 우리 make랑 다르다고. generate 보통 어떨 때 쓰냐면 가상 뭐 사이버 공간에 뭐 홈페이지를 만든다든지 전기를 생산한다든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물리적인 거 있지, 그지? 이런 걸 만들 때 generation 동사 쓴다고. 그거는 만들다 이렇게 하면 안 돼. 문장 안에서 아, 이럴 때 generate를 쓰는구나 이렇게 이해된다고. 그래서 이걸 꼭 써야 돼. 내가 시킨 대로만 하세요. 여러분 수만 명의 선배들이 내가 시킨 대로 다 성공한 거야. 뒤에 현수쌤도 이렇게 했지? 응. 제가 홍대를 갔는데 뭐 다 아니까 거의 내 수업판에서 거의 꼴찌였었어. 거의 꼴찌였었어. 완전 꼴찌는 아니고 현재 그지? 거의 꼴찌였었어. 왜? 딴 애들은 이미 이제 늦게 왔기 때문에 그래. 다른 1학년 때부터 엄청 이걸 습관 들여서 해왔는데 쟤 2학년 때 왔거든. 당연히 꼴찌지. 버겁지. 맨날 나머지 하고 막. 처음에. 승원아, 네 얘기가 아니고. 왜 승원이 왜? 목이 아파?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단어를 어떻게 하냐면 문장을 쓰는 거야, 단어를. 문장을 써, 그냥. 이렇게 써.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세 번째인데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을 쓰는 거야. 내가 단어를 다 알면 해석이 돼. 그거는 이거야. 이거야. 그냥 그 단어에 밑줄만 이렇게 쳐놓고 모르는 단어니까 하면 되고 여러분이 중요한 건 이거야. 그래서 해석이 안 되는 문장 써야 돼. 예를 들어서 모의고사를 풀었어. 내가 70점이고 80점이고 90점이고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지금은. 왜? 내년에 어차피 90점, 100점 나올 거니까. 그리고 또 여러분이 내가 35번은 맞았고 36번은 틀렸어. 그럼 35번에는 내가 해석 35번 맞았기 때문에 해석 안 되는 문제가 별로 없고 36번은 틀렸으니까 해석 안 되는 문제가 별로 많아. 그러지 않아. 오히려 35번에는 모르는 문장이 더 많았는데 35번은 맞을 수도 있어. 36번 지문에 있는 내가 단어를 더 많이 아는데 36번은 틀린다. 그지? 그래서 내가 단어를 많이 알고 뭐 문제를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고 뭘 하죠? 해석이 안 되면 찾는 거야. 그래서 영어는, 수학은 틀린 문제를 다 잘라 붙여야 돼. 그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영어는 여러분이 틀린 문제가 자주 중요하지 않아, 지금은. 뭐야? 맞건 틀리건 그 안에서 해석 안 되는 문장이 뭐냐? 몇 개 있었냐? 이게 중요해. 근데 그걸 노트에 써야 돼. 그래서 뭐 영어 잘라 붙여도 되는데 무모한 짓이고 그 안에서 맞았던 문장도야. 맞았던 문장도 수학이랑 다르다고. 수학은 틀린 문제만이야. 영어는 맞았건 틀렸건이야. 틀렸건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을 노트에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닥터들이 등장해. 카페 게시판에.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진단을 내려준다고. 문장을 끊어읽게 해주고, 아, 거기서 문법적으로 내가 모르는 게 뭔지를 이제 알려준다고. 무슨 말지? 순아, 너는 영어에서 뭐가 약해? 문법이 약해. 자, 그러면 수학에서 뭐가 약해?
계산,
계산? 산수? 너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수학 중에서. 수학들 중에서 미분, 적분, 뭐 통계, 확률, 도형, 지수, 로그, 2차 함수? 함수. 3차 함수? 2차 함수? 1차 아니야? 1차 혹시? 1차 함수가 어려운 거 아니니? 계산이 안 된다며. 그래서 여러분들 영어를 뭐가 뭔지 몰라. 그냥 문법이요. 아, 단어요. 이렇게 나와. 그지? 응. 보통 그렇다고. 그래서 질문 올리면 선생님이 답글 해주면서 내가 모르는 게 뭔지를 알려준단 말이야. 이게 답이야. 이게 정석이야. 내가 얘기했잖아. 공무원 시험 2년 전에 내가 7개월 가르쳤는데 7개월 만에 공고 나와서 영어를 15년 동안 안 한 애가 7개월 만에 공무원 시험 붙었다니까? 걔가 천재라서 아니야. 걔가 잘한 건 뭐냐면 계속 찾는 거야. 얘가 했지. 걔는 he is he, 왜 he인데 is를 쓰냐고 질문한 애야. 나 처음 만났을 때. Tom is는 알겠는데 왜 he is니? 아, he is는 알겠는데 왜 Tom is니? 3인칭을 모르는 거야. 탐이 3인칭인 걸. 그래도 붙었어, 이거. 왜 이걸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한 다음에 얘는 질문 안 해도 되잖아. 사전도 있고 뭐 다 있어. 얘를 질문하는 거야. 그리고 질문한 거를 정리해서 쓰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해서 문장을 써. 문장을 써. 얘는 질문하고 선생님이 해설해 준 거를 써야 되니까 여기를 띄워놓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또 쓰는 거야. 그리고 이걸 질문하는 거야. 그리고 게시판에 질문이 오면, 달리면 그걸 보고 해설을 여기다가 너네가 설명을 쓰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끝났어, 이제. 이 모든 걸 어떻게 하면 돼, 이제? 반복하면 돼. 반복. 그래서 언제 하냐면 어제 한 거 오늘 보고, 어제 한 걸 또 언제 봐? 주말에 한번 보고, 또 언제 봐? 월말에 한번 보는 거야. 3번. 사실 3번 더 돼. 5번이야. 왜 5번인가 볼래? 어제 한번 했지, 그지? 그지? 근데 질문했잖아. 질문하고 답 쓰잖아, 그지? 그럼 한 번 하면 2번 하는 거야. 그지? 응.
그지? 그 다음에 다음날 보지? 주말에 또 하지? 월말에 보지? 5번 본다고. 한 달에 5번을 보면 안 잊혀져. 뭐만? 내가 모르는 것만 배운 거잖아. 진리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이 영어 공부를 하면 할 때 내가 옆에 내 노트가 없다. 그럼 나는 공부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냥 내가 뭘 아나 모르나 그냥 확인하는 거야. 안 는다니까. 그래서 내가 모르는 거를 전부 다 옮겨 적어야 돼. 전부 다. 전부 다. 그리고 지금 버려도 돼, 나중에. 왜? 나한테 뭐가 있어? 자주 노트가 있잖아. 집에 영어책 하나도 없어요. 다 버려도 돼. 교과서 뭐든. 왜? 내가 모르는 거 노트 안에 다 있잖아. 이해되니? 해보세요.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항상 갖고 다녀야 돼. 지금 자주는 솔직히 있는 사람 들어봐. 됐어. 이쪽은 왜 이래? 조용히. 없니? 내가 자주 노트를 안 갖고 다닌다. 영어 노트를 안 갖고 다닌다는 거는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다. 공부 생각이 없다야. 영어 잘하고 싶지 않다야. 오케이?
네.
있어야 돼. 공부할 때 딱 꺼내놔야 돼. 항상. 꺼내놔야 돼. 여러분 선배, 많은 선배들이 이걸 성공했어. 승훈 알았니? 넌 잘해야 돼. 이름값을 해야지. 승훈아. 알았죠? 꼭 가지고 다니세요, 이렇게. 오케이. 화이팅! 쓰세요. 어디다 써놓으세요.